누구세요? 아.
어?
뭐야, 배달?
아, 물건 왔네.
저렇게 많이 써요? 20kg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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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유, 저거 너무 무거운데요?
저 만삭인데 저걸 들어요?
저거는 나중에 아유, 아유,
아유, 안 돼.
아니, 뭐 하려고 지금 저 뭐 하는 거야, 지금? 저거 옛날에 저기 석유 옮겨 다녔던 거 아니에요?
진짜 오랜만에 본다 저거.
아, 저거 소분하려고.
소분하는 거야. 아.
진짜 알뜰하다.
왜 자꾸 새? 아이.
아유, 야무지고 알뜰하구나.
아니, 근데 지금 만삭인데 저걸 직접 저렇게 한다는 거예요. 돈을 좀 아끼려고?
제가 직접 이제 가격 비교를 하다 보니 대용량으로 사는 게 더 싸서 그렇게 사게 되는 것 같아요.
근데 저렇게 와이프가 진짜 정말 알뜰하시네.
택시 타면 안 되겠다.